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 앞으로 변경될 업데이트 내용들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화라든가 앞으로의 게임 방향성이 어느 정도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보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크로마틱 등급과 크로마 크레딧이 삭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크로마틱 브롤러는 각각 다른 희귀도를 가지게 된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크로마 크레딧에 여유가 있다면은 가장 비싼 희귀도로 배치될 코델리우스나 서지를 업데이트가 진행되기 전에 우선적으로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업데이트 이후에는 보유하고 있던 크로마 크레딧은 크레딧으로 전환이 된다고 하는데요. 전환 비율은 1대 1.85 크레딧이라고 하니 여러분의 계정 상황에 맞게 미리 쓸 건지 아니면 가지고 있을 것인지 잘 판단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전환된 크레딧은 우편함으로 발송이 된다고 하는데 너무 오랫동안 안 받으면은 사라질 수도 있으니 적절할 때 수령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mastery 보상 또한 brawler 희귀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희귀도가 높을수록 보상 또한 증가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떤 brawler든 간에 제일 높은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은 업데이트 이후에는 희귀도에 따라 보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미리 받을 수 있다면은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브롤패스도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전 시즌의 브롤패스를 사용하지 않고 저장을 해놓을 수 있었다면은 이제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됨과 동시에 이전 시즌의 보상이 자동으로 들어온다고 하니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장해놨다가 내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방법이 패치된다고 하니 이거 재화를 많이 가지고 있던 유저일수록 아쉬움이 많이 남겠네요. 변동이 될 수도 있지만은 브롤패스가 매달 출시되는 변경사항에 맞춰 신규 brawler 또한 매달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명성에 관해서도 개선사항이 있는데요. 2024년에 출시될 첫 업데이트에 명성 개선사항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명성의 특정 레벨이 추가가 되고 각 레벨을 달성할 시 꾸미기 아이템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임의로 넣어놓은 자료이지만은 명성 1레벨일 때는 프로필 아이콘을, 명성 2레벨일 때는 핀을, 명성 3레벨일 때는 전투카드에 표시되는 테두리를 준다고 합니다. 상당히 방치가 되고 있던 부분이지만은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중요할 것 같고, 물론 이 내용도 실제 업데이트에서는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기념으로 이벤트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저번에 진행했던 40억 takedown이 또 열린다고 합니다. 진행기간은 12월 1일부터 12월 12일까지라고 하며 0회일 때는 스타드롭 2배를, 5억 회일 때는 Mastery Madness 50%를, 10억 회일 때는 코인 샤워 이벤트를, 15억 회일 때는 크로마크레딧 샤워를, 20억 회일 때는 토큰 샤워를, 30억 회일 때는 mastery madness를 100%를, 40억 회일 때는 전설 스타드롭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정해진 기간 안에 이정표를 빠르게 달성할수록 이벤트 보상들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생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를 통해 부족했던 재화를 채우거나 미뤄왔던 mastery 증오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번에 진행했던 황금코드 이벤트 다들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그 이벤트와 비슷하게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당첨됐을 때 일반 경품에 당첨이 되면은 1월에 시작되는 신규 브롤패스 플러스를 받을 수 있고, 만약에 크로마 코드에 당첨이 된다라고 하면은 브롤패스 플러스를 포함한 모든 크로마틱 브롤러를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 저도 이 내용에 대해 좀 더 정확하게 전달을 받게 된다면은 여러분에게 따로 영상으로 제작해서 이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번에 변경될 내용들은 솔직히 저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많기는 하지만은 일단 부정적인 시선보다는 긍정적인 시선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이후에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같이 자세한 내용 알아가 보도록 하자고요. 제발 망패치만 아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No, Chroma! Hang in there, Chroma! You just joined the game!
But I have no more purpose in the new Brawl Pass system.
I can't hold it anymore!
It's okay, Credit. Let go.
No! Oh, that was unexpected. Well, Chroma credits and Chromatic Credit are being removed.
And they won't go out without a proper goodbye party. So starting right after this video, we'll have the ChromaNoMore event.
It's a new community event, so everyone works towards the same goal. We are aiming again for 4 billion takedowns.
But this time, for each milestone, you'll get a different event unlocked in the game.
We'll kick things off with a double star drops event, and this starts right now.
Then, at 500 million takedowns, you'll unlock Mastery Madness, giving you 50% more mastery.
At 1 billion takedowns, you unlock Coin Shower.
At 1.5 million takedowns, Chroma Credit Shower.
At 2 billion takedowns, Token Shower. And here's the exciting thing with it. This will be actually doubling both Chroma Credit and Coin Shower.
Then at 3 billion takedowns, Mastery Madness will give out double the mastery.
And at the end, at 4 billion takedowns, we'll have a legendary star drop.
Are you telling me that after unlocking all these events, they will be running all at the same time?
Yes, so every match you complete, you'll see resources going everywhere. And mastery doesn't show up on the screen, but you can feel it in your heart.
And we are counting takedowns from everywhere, so trophy matches, Power League, friendly matches, and Mapmaker.
Besides that, you heard about the Brawl Pass Plus, right?
I did? What about it?
So the Brawl Stars content creators will be giving it away on their channels.
And this time, hidden in the giveaways, we have Chroma Codes. If you get one of the 5 Chroma Codes, you'll get the Brawl Pass Plus and all the chromatic brawlers.
So look for the hashtag ChromaNoMore and hashtag Brawl Stars and good luck.
The event starts now and will end on December 12th. So the faster you unlock those milestones, the more you can take advantage of the events.
And of course, you are free to do whatever you want with the resources, but here are 3 hot tips on how to optimize the results.
1. Chromatic brawlers are getting different rarities, so use your Chroma credits on the ones who will become mythic and legendary, so you'll have them for cheaper before their rarity changes.
2. There are mastery events going on. Use them to master your chromatic brawlers now. They currently have the best mastery track in-game, so claim those resources before December 12th.
And 3. The faster you achieve those milestones, the more rewards you'll get. So invite your friends and even your enemies. The more people playing, the faster these events unlock.
Now, Marcio, what happens to you if you still have Chroma credits on your account once the new update arrives?
They will be converted into credits with a 1.85 ratio and will be sent to your inbox in-game. So you can claim them whenever you like, but don't take too long or they could get lost or forgotten in the inbox if you don't pay attention.
There are a lot of other changes that might impact your decisions on how you spend your Chroma credits and resources, so make sure to read the article in the in-game news as well.
Now go out there, get those takedowns, and good luck on the giveaway!
<laughs> Yeah!
<coughs>
Chroma